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장마가 물러가자 폭염과 열대야로 하루하루가 힘드시죠? 기온이 올라가면 체열도 덩달아 올라간다고 합니다. 에어컨을 돌려도 체내의 열은 쉽게 진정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옛 선조들께서는 여름에 찬 성질의 음식을 많이 드셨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녹두 빈대떡입니다. 녹두의 차가운 성질과 칼륨이 우리 몸의 열을 바로잡아주고 나트륨은 배출하고 고혈압은 물론 당뇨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식이섬유가 뛰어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자주 드셔야 할 곡물입니다. 또한 간 재생과 해독에 뛰어난 효과가 있어 술 안주로는 최강의 음식인데요. 녹두가 독을 분해하는 능력이 너무 뛰어나 한의학에서는 처방약을 먹는 동안 녹두의 섭취를 쉬어야 한다고 할 정도입니다. 처방된 치료약조차 독소로 판단하여 약의 효능을 무장해제시키기 때문입니다. 정말 대단해요. 단, 복통이나 설사 증상이 계신 분들은 삼가야 합니다. 녹두는 차가우니까요. 재료를 보겠습니다. 녹두는 껍질 벗긴 녹두를 준비를 했습니다. 물에 씻어서 세 시간 이상 불려주시면 됩니다. 물에 불리기 쉬워요. 불린 녹두는 손으로 비벼가며 남은 껍질을 벗겨내고 깨끗이 씻어줍니다. 체에 받쳐서 녹두를 건져줍니다. 다진 돼지고기에 밑간을 하겠습니다. 돈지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마늘, 소금, 맛술, 생강가루, 부추, 참기름, 조물조물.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양파도 다져주세요. 숙주인데요. 녹두에 물을 주고 키우면 녹두나물, 숙주나물이 됩니다. 그런데 이 숙주가 바로 세종대왕 때 신하인 신숙주에게서 따온 말이라 합니다. 수양대군의 계유정난 때 신숙주는 수양대군을 도와 단종을 저버렸고, 이를 두고 백성들이 쉽게 변질되는 녹두나물을 숙주나물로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삶은 숙주는 물기를 꼭 짜주시고요. 잘게 썰어줍니다.
고사리는 항염, 항산화 기능이 뛰어납니다. 몸에 좋은 녹두에 고사리는 천생연분이죠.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절반은 김치 빈대떡을 할 겁니다. 김치를 썰어 볼게요. 물에 한번 헹군 후에 물기를 꼭 짜주세요. 녹두를 갈아줄 건데요. 맷돌로 갈아주면 좋지만 맷돌이 없으니 믹서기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물은 최대한 적게 잡아주세요. 간 녹두에 소금과 찹쌀가루를 넣어줍니다. 소금, 찹쌀가루. 찹쌀가루가 없는 분들은 밀가루로 대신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잘라둔 채소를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돼지고기를 넣어줍니다. 돼지고기는 필수 아미노산 활성화에 큰 힘이 되어준다고 합니다. 정말 녹두빈대떡은 맛은 물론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네요. 맛있어져라. 생각보다 재료 준비가 간단하죠? 이제 부쳐볼게요. 기름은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오늘은 약불에 녹두빈대떡을 부쳐줄 건데요. 약불에 부쳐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집니다. 그리고 다른 부침개와 달리 조금 두껍게 부쳐주세요. 냄새가 기가 막힌데요. 한 장 더. 노릇노릇하구만. 남은 반죽에는 잘게 다진 김치를 넣고 김치 녹두 빈대떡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좀 질다 싶으면 밀가루나 찹쌀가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녹두 빈대떡은 다섯 개, 김치 녹두 빈대떡은 네 개. 헷갈리지 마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머머, 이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세요? 쭉쭉 찢어서 이번엔 여러분들 먼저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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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고소하네요. 이 녹두의 입자 하나하나가 느껴지는 기분입니다. 음, 이번엔 간장 소스에 양파와 청양고추를 얹어서 한 입에. 음, 느끼하다 싶을 땐 간장 소스에 양파와 청양고추가 정화시켜주네요. 와, 이거 정말 환상궁합인데요? 이번엔 김치 녹두 빈대떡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리 와. 좀 크지만 한 입에. 음! 음! 정말 고소하네요. 막걸리 한 잔이 그립군요. 음! 이 뜨거운 여름 가족과 맥주나 막걸리 이런 안주로 녹두빈대떡 한번 도전해보세요. 행복은 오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음, 정말 맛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엘이모였습니다.